당당하게 들어오고 있습니다.
네. 한국 리듬 체조를 이끌어 나갈 기대주입니다.
네, 댄스 스텝 combination 음악과 잘 맞춰서 잘했습니다. 네, 디알란도 아주 좋습니다.
네.
네, 지금 피벗란도 말씀드렸다시피 올해 굉장히 향상된 모습이거든요.
그렇죠.
피봇을 3회전 하고도 여유 있게 멈춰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네. 팔다리가 길어서 그런지 무대가 아주 꽉 찬 느낌이 드네요.
네, 보기에는 굉장히 팔다리 길어서 좋으신데요.
네.
팔다리가 길기 때문에 더 많은 근력 운동이 필요하거든요. 더 많은 노력이 필요합니다.
그렇군요.
더 많은 노력 끝에 이런 무대가 탄생되는 모습입니다.
네.
아, 실수가 나왔네요. 자, 침착하게 끝까지 해야 되겠습니다.
네, CHUN Song-E 선수의 곤봉 연기였습니다. 자신의 이렇게 우월한 신체 조건을 잘 돋보이게 하는 안무를 멋지게 소화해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 지금 곤봉을 던지고 신체 회전을 한 후에 다른 곤봉을 이용해서 잡는 디알란도 굉장히 다이나믹하게 잘했습니다.
네.
여기서 지금 실수가 나왔는데요. 아, 안타깝습니다.
밖으로 나오면 풋풋한 모습이 느껴집니다.
애기 같죠? 네.
16.400점을 받았습니다.
37번 선수는 중국의.